이번에는 간단한 과열도 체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냉동기의 냉매량과 팽창변 조절이 맞지 않으면 압축기가 액압축 현상으로 파손되거나 과열로 인하여 코일이 소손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어떤 조건에서 압축기가 과열이 되고 어떤 조건에서 액압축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은 디지털 매니폴드 게이지가 좋은 것이 많아서 온도 probe를 통해 과열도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지만 아날로그 게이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온도계가 필요합니다. 보통 잘못 알고 계신 상식이 팽창 밸브는 궤도 수정을 하면 안 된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정확한 과열도를 조절해야 압축기 수명이 길어집니다. 특히 낮은 온도를 유지하는 창고나 이 단 냉동기와 이원 냉동기 등은 팽창변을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어떨 때는 압축기가 꽁꽁 얼어 있어도 정상인 경우가 있고 압축기와 접속되어 있는 동관까지만 얼어야 정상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고내 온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누구나 본인만의 노하우가 있겠지만 아날로그 매니폴드 게이지를 사용하시는 분은 압축기의 접속 동관 부위의 온도와 고내 온도를 비교하여 간단히 체크가 가능한데 액이 넘어오는 상태가 되면 고내 온도보다 압축기 접속 동관 부위 온도가 더 낮아집니다. 이는 증발이 덜 된 액냉매나 증발기 적상으로 열교환이 덜 된 냉매가 관 내부를 흐르면서 추가로 증발이 일어나면서 고내 온도보다 낮아지면 액압축이 우려되는 상황이 됩니다. 반대로 고내 온도보다 압축기 접속 배관의 온도가 높으면 압축기가 과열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 경우에는 냉매가 부족해서 나타날 때와 팽창변 궤도가 너무 작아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로 분리해서 대처해야 합니다. 냉매가 부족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날 때는 냉매를 보충해서 해결 가능하지만 팽창변 궤도 문제인 경우에 냉매를 추가 주입하면 이러한 현상이 개선되기는 하지만 토출가스 온도가 높아져서 압축기 수명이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팽창변 궤도 수정은 쉽게 생각하면 수도 꼭지를 생각하면 쉽습니다. 수도 꼭지를 트는 방향으로 돌리면 냉매 순환량이 늘어나고 증발 온도는 높아지며 잠그는 방향으로 돌리면 냉매 순환량은 감소하고 증발 온도는 낮아집니다. 압축기 파손 및 교체가 잦은 현장의 대부분은 과열도 문제와 오일 회수 문제가 대부분임을 감안하면 이 부분을 간과하면 안 되겠습니다.